자, 유형 육 번 확률의 곱셈 정리인데, 자, 우리 조건부 확률을 정의를 해봤죠. A bar B라고 했을 때, 자, 피비분의 피에이 곱사건 B라고 했으면, 이렇게 곱해주면, 어, 피에이 곱사건 B를 구할 때, 그래서 곱사건을 구하는 효과적인 어떤 정리가 곱셈 정리인 거잖아요. 그죠? 그러면 여기 피비 곱하기 피에이 bar B, 혹은 만약에 A를 썼었으면 P, B bar A 이렇게 쓸 수 있는데, 자, 이 앞에 거랑 뒤에 조건문에 해당되는 게 똑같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고, 자, 이 개별 어떤 곱으로 이루어진 얘네들의 확률에 대한 의미 부여를 하면 곱사건을 쉽게 구할 수 있다는 이야기로 해석을 해주시면 돼. 자, 필수 유형 육 번 한번 볼게요. 주머니 A에서는 흰 공 두 개와 검은 공, 저 보여지는 그림 그대로. 그다음에 주머니 B에서는 흰 공 하나, 검은 공 세 개가 있는데, 주머니 A에서 임의로 한 공을 꺼낸다라고 하면 검은 공을 꺼냈을 때는 오분의 삼이고 어, 오분의 이가 흰 공이었을 거겠죠. 자, 그러면 이때가 이제 뭔가 이벤트, A 주머니에서 뭔가 이벤트가 일어난다라고 해서 피에이라고 할 거고요. 자, 근데 이제 만약에 어, 흰 공을 꺼내면은 어, 밑에 해당되겠네요. 흰 공을 꺼내면은 어, 흰 공 두 개를 넣는다고 했으니까 흰 공이 세 개가 있고 검은 공이 몇 개가 있어? 세 개가 있고, 그 다음에 검은 공이면 검은 공 두 개를 넣는다고 했으니까 흰 공이 하나가 있고 검은 공이 몇 개가 있어? 다섯 개가 있죠. 자, 이 상태에서 어, 주머니 B에서 한 개 공을 꺼낼 때 그게 흰 공일 확률이다 라고 하면 뒤에는 육, 앞 처음엔 육분의 일이고 어, 뒤쪽에는 이분의 일인데, 자, 이때는 P, 뭐 B, bar A가 각각의 케이스별로 육분의 일, 이분의 일 이렇게 달라졌겠지. 그럼 값을 구하면 삼십분의 삼이고 얘는 십분의 이가 되는 거니까요. 삼십분의 삼은 십분의 일인 거니까 이 두 개를 더하면 십분의 삼이 되겠죠. 해서 답은 오 번이 되겠네요. 자, 유형 칠 번 서로 독립인 두 사건의 확률은, 독립의 정의는 피에이를 구함에 있어서 B라는 조건이 붙거나 B라는 조건이 붙지 않아도 어, A가 일어날 확률에는 어, 서로 다 같은 상황. 자, 그러면 이 식을 조건 확률의 정의에 부합해서 피비분의 피에이 곱사건 B라고 한다면 피에이 곱하기 피비가 뭐겠어요? 어, 피에이 곱사건 B다. 자, 얘를 갖다가 두 사건 에이비가 독립임을 검증하는 식.
자, 그러면 한번 봐볼게요. 두 사건 A, B가 서로 독립이고 이런 관계를 만족하고 있다는데, 자, 첫 번째 보자면 A 곱사건 B 여사건은 피에이 빼기 피에이 곱사건 B 이렇게 되고, 자, 밑에를 갖다가 교환 법칙을 쓰고 나서 해봤더니 피비 빼기 피에이 곱사건 B 이렇게 잡으면 되겠죠. 자, 그러면 피에이 곱사건 B는 피에이 곱하기 피비가 될 거니까, 자, 다 P에 관해서 한번 정리를 해주자면 육분의 일 빼기 육분의 일 피비, 그 다음에 피비 빼기 육분의 일의 P, B가 지금 얼마인 거예요? 삼분의 일이 되었겠지. 자, 그러면 얘를 마무리 지어 봅시다. 자, 여기 두 개 하면 마이너스 삼분의 일 피비인 거니까, 자, 삼분의 이의 P, B 이렇게 쓰고요. 삼분의 일 빼기 육분의 일 이렇게 하면 육분의 일이 될 거니까 피비는 지금 육분의 일에 그럼 이분의 삼을 곱하면 되니까요. 답은 사분의 일이라고 볼 수 있겠죠. 해서 답은 이 번이 되겠네요. 자, 유형 팔 독립시행의 확률 굉장히 빈도수가 높습니다. 자, 상황이 독립시행임을 인지하고 수식을 신속하게 세울 수 있어야 하는 건데, 자, 한 번의 시행에서 사건 A가 일어날 확률 P, 이벤트가 일어날 확률이 P야. 그걸 n번 반복한다라면 매번 초기화가 된다는 거예요. 자, 그게 이제 바로 독립시행인 거니까 걔가 이제 R번 일어날 확률을 쓰자면, 자, 회차를 결정하는 방법은 순서 상관없이 n 회차 중 이벤트가 일어날 회차 R을 선택을 하고, 그럼 그 선택한 회차에서는 P가 일어나야 되기 때문에 P가 R승 곱해지고, 그렇지 않는 n 빼기 R번에 선택되어지지 않는 회차는 P 사건의 여사건이 일어나야 되겠죠. 그래서 뭔가 상식적으로 합리적으로 인지하면 이 수식이 맞다는 거 잘 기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도 많이 써봐서 숙달을 시켜야 되죠. 자, 한 개의 동전을 일곱 번 던질 때 다음 조건을 만족시킬 확률을 묻고 있는데, 자, 앞면이 세 번 이상 나오고 앞면이 연속해서 나오는 경우가 있다고 하네요. 자, 그러면 앞면을 어, 헤드의 개수가 삼, 사, 오, 육, 칠일 때를 다 해보도록 할게요. 자, 헤드가 이번에 삼이 왔을 때 헤드가 아닌 그 다섯, 네 번의 회차에서, 네 번의 회차에서 헤드가 일어난 회차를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중에 세 군데를 선택을 하면은 앞면이 이제 세 번이 나오지만 연속해서 나오는 경우는 없는 거죠. 그럼 여기 옷이 세 가지 분명히 앞면이 연속해서 나오지는 않아. 그러면 어, 앞면이 세 번 나와야 하기 때문에 확률상의 문제는 칠 씨 삼에 이분의 일에 삼에 이분의 일에 사승하고 마이너스 오 씨 삼에 이분의 일에 삼승 이분의 일에 사승 이렇게 할 건데, 자, 앞으로 나는 이분의 일이 그냥 여사건도 본사건이 일어날 확률과 똑같기 때문에 이의 칠승분의 일은 곱해진다라고 생각을 하고 들어갈게요. 자, 칠 씨 삼은 지금 삼십오고요. 오 씨 삼은 이제 십이기 때문에 스물다섯 가지가 있고요. 그 다음 H가 이제 사일 때는 전체는 그러면 칠 씨 사에서 자, 어, 뒷면이 세 번 있고 앞면이 이렇게 사이사이 들어가는 한 가지 경우만 어, 연속해서 나오지 않기 때문에 일을 빼면 칠 씨 사는 삼십오니까 칠 씨 삼이니까요. 자, 삼십오에 일을 빼면 이제 삼십사가 되는 거니까 서른네 가지 이렇게 잡아놓고, 자, H가 이번엔 오일 때, 자, 어, 오 회차부터는 반드시 연속하는 게 생길 수밖에 없죠. 왜냐하면 뒷면이 두 개인데 이게 사이사이 벌려놓아도 되는 게 어, 아무렇게나 끼워 넣어도 인접하게 되는 거니까 얘는 이제 칠 씨 오, H가 육일 때도 칠 씨 육, H가 칠일 때도 칠 씨 칠이 되는 거니까 칠 씨 오는 이십일, 칠 씨 육은 칠, 칠 씨 칠은 일인 거니까 자, 이의 칠승은 백이십팔이니까 우리 얘네들 다 더해가면 되겠죠. 이십오, 삼십사, 그 다음에 이십일, 칠, 일 얘네들 다 더하면 될 거니까 이십팔, 이십구, 그 다음에 오십구. 자, 오십구 더하기 이십구는 팔 하면 팔십팔, 백이십팔 분의 팔십팔이니까 사로 나누면 이십이, 그 다음에 삼십이, 또 이로 나누면 십일 오버 십육이 될 거니까 답은 십육분의 십일이 되겠네요. 일 번이 되겠다.